제9회 서산시 볼링협회장기 클럽대항 볼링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오랜만에 이곳에 와서 우리 볼링 가족 여러분들과 인사를 나누게 돼서 감회가 새롭다는 말씀도 드립니다. 제가 오면서 잠깐 그 볼링의 역사를 좀 살펴봤더니 볼링의 역사가 꽤 깊더라고요. 고대 이집트 당시에 나무로 만든 핀과 또 이 공이 그 역사부터 시작되는 걸로 봐서 아, 볼링의 역사가 이렇게 오래됐었구나, 그걸 좀 알았습니다. 우리나라에는 6.25 전쟁 이후에 이제 들어왔다고 그러는데 오늘 29개 클럽에서 46팀이 모여서 자웅을 겨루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물론 좋은 성적을 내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만은 그 성적보다도 볼링 가족 여러분들의 서로 우의를 돈독이 하고 화합하고 단합하고 하나가 되는 그런 축제 분위기 속에서 치르는 것이 더 의미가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스트라이크 쳤을 때 여러분들이 하이파이브 하는 그 모습이 다른 스포츠와는 또 다른 묘미를 느끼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스트라이크 많이 내시고 하이파이브도 멋지게 외치시면서 행복한 시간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이 볼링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좀 앞으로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여를 하셨는데 볼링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작은 부상 하나 없이 멋진 경기 잘 펼쳐주시고 또 우리 볼링 가족 여러분들과의 정을 더욱 돈독이 하는 또 화합을 다지는 그런 멋진 시간이 되시기 바라고요. 올 한 해 얼마 안 남았습니다만은 멋지게 또 유종의 미를 거두면서 보람있게 마무리하시고 2023년 계묘년에는 여러분들 하시는 일이 다 잘 되시고 또 건강도 더 좋아지는 속에서 항상 웃는 날 많이 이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